안녕하세요 여러분, 헝그리 정신 봉숙이가 간다! <laughs> 오늘은요 여러분, 제가 여수에 와 있습니다. 아, 겨울이니까 새조개 한번 먹어보려고요. 새조개가 작년에는 이 수온 때문에 물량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되게 비싸고 양도 조금 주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는 다릅니다. 올해는 진짜 새조개가 진짜 철이어가지고 여수하면 새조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수를 방문해서 근처에 뭐 이순신 광장도 갈만하고 뭐 오동도도 들릴만하고 핫플 사이에 있는 그런 식당으로 좀 찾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발견한 맛집은요, 자, 바로 이곳 행운 무궁화. 이 외관부터 뭔가 남다르지 않아요? 새조개 샤브샤브랑 한우 차돌박이 삼합을 같이 한다고 써져 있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일 인분으로 뭐 굴칼국수나 뭐 해물파전, 뭐 굴국밥 뭐 이런 거 파시나 봐요. 여기가 이순신광장, 뭐 엑스포역, 오동도, 낭만포차, 해양공원까지 막 이런 핫플이 오 분 거리 접근성이래요. 저는 여기서 여러분 하루에 딱 삼십 팀만 받는 오마카세를 좀 먹어볼 겁니다. 새조개 샤브샤브 오마카세 가가가! 와, 이 내부도 외관이랑 그 느낌이 비슷하네요. 뭔가 살짝 레트로한 느낌이 들면서도 그 안에 섬세한 감각이 있어. 오, 고급지다, 고급져. 아, 여기 이렇게 메뉴판이 있네요. 어, 일 인용으로도 이렇게 돼 있고 곁들임, 이렇게 사이드 메뉴, 굴 오마카세, 여수 오마카세 좋아하는 걸로 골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요. 약간 낯선 얼굴이 눈에 띄지 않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이피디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메뉴가 뭐예요, 여러분? 오마카세잖아요. 새조개 샤브샤브 오마카세. 근데 저희 피디님이 오마카세를 아직도 한 번도 안 먹어봤대요.
맞아요.
맨날 저 먹는 거 구경만 하는 거 좀 그렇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래요?
이때 아니면 오마카세 언제 먹어봐요.
<laughs>
빨리 먹고 싶어요.
제가 오늘 선택 잘했죠?
네.
어, 제가 진짜 음식점 선택 잘한 것 같아. 봅시다. 아, 종류가 근데 엄청 많네요. 이게 우리의 마음속은 오마카세인데 한번 그래도 조금 추천을 한번 좀 받아보자.
그렇죠.
저 여기요. 아, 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떤 걸 먹어야 되나 싶어서.
지금 이 시즌에는 이제 새조개가 좋은데요. 여수의 신미를 함께 담은 여수 오마카세를 좀 추천드려요. 전복죽부터 그리고 제철 해산물, 새조개 샤브샤브, 여수 돌문어 삼합까지 여러 가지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거 추천드립니다.
아, 그러면은 요걸로 이 인분 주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준비해드릴게요.
오,
와.
여수하면 또 돌게인데요.
오.
돌게장과 양념게장.
아, 너무 예쁘다. 뭐 구, 구절판 같이. 야, 하나하나 좀 뜯어볼까요? 자, 우선 굴찜 버터 한번 먹어볼게요. 아, 피디님 드세요, 드세요.
네.
그 와중에 옆에서 지금 샤브샤브용 육수는 계속 끓여지고 있는 중이에요. 야. 음! 너무 알맞게 익혀졌다.
맞아요?
약간 크리미한 질감에 겉에는 쫀득쫀득하게 익혀져갖고, 야, 딱 알맞게 익혀졌어요. 돌게, 돌게장 한번 드셔보세요. 음! 와, 간장 자체가 다른 베이스를 썼다. 일반 꽃게랑 돌게를 틀려요, 여러분. 달라. 야. <laughs> 지금 온도도 이제 막 따끈따끈하게 와서, 아, 너무 좋습니다. 음! 머리 쪽 먹어봐요, 머리 쪽. 머리 그 내장이, 와, 쫄깃하게 확 감겨. 음! 아, 뭐, 머, 머리 내장을 이렇게 쪽쪽 빨아먹어봐.
어, 너무 맛있다.
음, 아.
음.
전복 내장죽도 좀 올려놔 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전복 내장을 참기름에 볶아서 만든 전복 내장죽입니다.
안에 이렇게 실하게 들어가 있어.
와.
아. 음. 음. 전복 내장에 고소한 거랑 막 배가 돼요. 아, 너무 잘 익혔다.
기분 너무 좋은데요?
음.
여수 신미 중에 하나인 서대 무침입니다.
아, 서대 회요?
네네네네.
아, 계란찜도 무슨 폭탄 계란찜을, <laughs> 폭탄 계란찜을 주셨어, 지금.
우와.
음. 어우, 짜릿해. 어우, 짜릿해. 어우, 신선해. 와. 이거 굴이랑 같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굴찜이랑 한번 먹을게요. 어우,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음. 와, 진짜 오늘 진짜 잘 골랐다. 음. 이건 또 생새우인가 봐요. 생새우인가 봐. 생새우를 아무래도 잘 먹을 일이 없어가지고. 자, 착. 초고추장 착. 음. 음, 음, 음. 아, 나왔습니다. 오늘의 메인 샵샵. 아, 그리고 조그맣게 전이 나왔는데 여러분, 안에 문어가 엄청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문어가 엄청 많아. 음.
생선회도 광어랑 연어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광어 두꺼운 거 봐.
음.
음.
아, 행복하다. 와.
올해 새조개 이제 고객님들이 사실 수 있는 가격을 저희 소비자가도 저랑 똑같이 사오는 거거든요. 저는 오늘 구백오십 그램에 십사만 원에 사왔어요. 지금 일 인당 오만 원에 저희는 판매하고 있는데 여수 최저가라고 보시면 돼요. 이 가격이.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 감동적이야.
감동적이야, 진짜.
<laughs> 네. 네.
저도 주세요.
이거랑 와사비랑.
이렇게 자, 이렇게 살짝
어휴, 이것도
오.
올려서 즐겨보실게요. 와사비 살짝 올려서. 네. 홍가리비입니다. 홍가리비 참기름에.
약간 그 어미의 어떤 먹이를 기다리는.
네. 여수산 돌문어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laughs>
치얼스입니다, 여러분. 치얼스.
이제 삼합 좀 준비해 드릴게요.
어, 네네.
네.
아, 피디님.
삼겹 새우말입니다.
아, 나 삼겹살이랑 새우를 같이 구워서 먹는 건 처음이에요.
네.
와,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러면은 어디에다가 어떻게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을까요?
어, 그 고객님 간장 소스에다가 살짝 찍어서 와사비만 살짝 올려서 즐겨보세요.
네.
음, 그냥 먹어도 엄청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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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이 하나하나 이제 설명해 주시고 옆에서 막 해주시니까 아, 이게 확실히
또 좀 소개 좀 해볼게요. 네, 얘는 이제 개도 막걸리라는 애인데요.
어, 와, 막걸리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laughs> 얘는 여수를 대표하는 이제 맥주, 여수 맥주입니다. 네, 수제 흑맥주인데요.
우와.
얘도 한 잔 올려드려 볼게요.
와, 여수에서 수제 흑맥주가 나와.
오, 색깔이
자, 여러분, 여수에서 함께 하세요. 짠! 어땠어요? 오늘의 오마카세.
<laughs> 배불러요. 와, 왜 이렇게 많아요?
양이 많다 많다 했는데 와, 오늘은 진짜 양 많다.
아, 저 깜짝 놀랐어요.
저는 여기 가게 이름이 무궁화라고 되어 있길래 무궁화? 어느 정도 수준이길래 무궁화? 이랬는데 확실히 여러분 무궁화 닮아합니다. 여러분 무궁화 훈장 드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의 봉숙이 한 줄평은요, 왕! 따봉!